렉돌 고양이. 렉돌 고양이의 역사. 렉돌 고양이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캘리포니아의 육종가인 앤 베이커가 조세핀이라는 긴 털을 가진 고양이의 새끼들을 이용하여 만들어낸 품종이다. 베이커는 조세핀의 새끼 중 매우 얌전한 특징을 보이는 새끼들을 샴 고양이와 페르시안 고양이, 버만 또는 버미즈와 같은 외형을 가진 고양이와의 교배시켰다. 베이커는 이후 렉돌이라는 품종명을 상표로 등록하고 이 명칭을 사용하려면 자신이 만든 단체인 국제렉돌 고양이 협회 아이알케이션에만 등록할 수 있게 제한하였다. 이후 이러한 제약에 반대한 몇몇 육종가들이 국제렉돌 고양이 협회에서 벗어나 렉돌을 개량시킨 라가머핀이라는 품종을 만들어내기도 하였다. 렉돌이라는 명칭은 이천오 년 베이커가 이름의 사용권을 갱신하지 않은 뒤에야 국제렉돌 고양이 협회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육종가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 묘종은 느긋하고 다정한 성격뿐만 아니라 독특한 파란 눈과 푹신하고 긴 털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품종인 렉돌은 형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는 렉돌을 안아올리면 몸에 힘을 빼고 축 늘어져 사람에게 몸을 맡기기 때문에 붙은 이름이다. 길고 단단한 몸통에 짧고 강한 다리를 가진 중대형 종이다. 전체적으로 둥그스름한 넓은 쐐기형의 머리를 가지며 이마는 편평하다. 푸른 눈동자는 끝부분이 처져 있다. 코와 윗입술은 일직선을 그린다. 꼬리의 길이는 몸 길이와 같고 걸을 때는 꼬리가 등 위로 올라간다. 중간보다 약간 긴 길이의 겉털과 속털이 부드럽고 촘촘하게 나 있습니다. 렉돌은 가장 큰 집고양이 품종 중 하나이며 편안하고 유순한 기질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또한 독특한 파란 눈과 물개, 파란색, 초콜릿, 라일락, 크림 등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제공되는 플러시하고 긴 털로도 유명합니다. 이 묘종은 애정이 넘치고 온순하며 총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주인을 따라다니며 안고 다니려는 의지 때문에 종종 강아지 같다고 묘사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어린이와 다른 애완동물과 잘 어울리고 훌륭한 실내 애완동물이 됩니다. 유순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렉돌은 여전히 장난스럽고 대화형 장난감과 게임을 즐깁니다. 렉돌 고양이의 특징. 일. 큰 사이즈. 이. 느긋하고 유순한 기질. 삼. 독특한 파란 눈. 사. 푹신하고 긴 털 다양한 색상과 패턴. 오. 다정하고 온화함. 육. 지능적인. 칠. 강아지 같은 행동. 팔. 안았을 때 절뚝이는 경향. 구. 어린이 및 다른 반려동물과 잘 어울림.
십. 우수한 실내 반려동물. 십일. 장난스럽고 대화형 장난감과 게임을 즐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